그러면 이번에는 기관의 시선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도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입니다. 이번에는 삼성 에스디에스 쪽이네요. 에스디에스 쪽 일단 가장 많이 담아내는데요. 오늘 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나타냅니다. 어, 시장 모멘텀도 최근에 받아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투자 포인트 보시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게요, 부장님.
어, 우선 삼성 에스디에스가 어, 지금은 약간 좀 스테이블 코인 그 관련하면서 뭐 삼성 코인까지 어, 근데 이게 참 모르겠어요. 이제 뭐 이 부분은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 확실하지 않지만 뭐 삼성코인 뭐 발행 또 이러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도 이제 대장주로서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, 근데 우선은 어, 이 삼성 에스디에스가 이런 부분으로 주가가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하지만 그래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중에서는 음, 어떤 카카오나 네이버를 제외하면 그래도 이제 본업에 대한 가치 부분이 실적으로서 많이 보여주는 게 바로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역시 에스디에스, 삼성 에스디에스 자체가 이 삼성그룹 계열의 아이티 서비스를 전담을 하고 있잖아요. 뭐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 삼성그룹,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그 기업들, 다른 그룹사에 대한 아이티 서비스로 인한 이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은 좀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좀 취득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 좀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는 저는 주가에 대한 부분은 좀 그 실적은 부가적인 알파로 될 수 있지만 참 이제 음, 주가라는 게 좀 재밌죠. 오히려 이 본업적인 실적보다도 이런 좀 이 테마성에 가까운 어, 부분의 주가 저, 더 이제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, 하지만 오히려 좀 주가가 좀 많이 올랐지만 역으로 생각했을 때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됐던 테마 기업들이 주가 떨어지고 삼성 에스디에스도 떨어졌을 때는 어, 오히려 지금 삼성 에스디에스가 실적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 관점에서 들어가기 편하거든요. 뭐 그러기 때문에 저는 삼성 에스디에스에 대한 관심은 뭐 스테이블 코인주 안에서도 좀 top pick으로 유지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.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음, 영업이익이 뭐 작년 대비해서는 어, 그래도 두 자릿수 올라간다고 한다면 영업이익은 올해는 거의 이제 일조 가까이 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되고 있거든요. 지금 현재 본다고 하더라도 이제 공공기관용, 삼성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용의 에이아이 에이전트 쪽으로 발전시키면서 침투에 대한 부분을 이제 그전에 삼성그룹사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아니라 삼성 에스디에스 자체적인 어, 그런 그 기업 그 매출 구조를 만든다고 한다면은 이 삼성 에스디에스에 대한 관심을 좀 꾸준히 가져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.
네. 삼성 에스디에스 스테이블코인 관련한 시장의 모멘텀들을 많이 받아갔던 그런 종목입니다. 기관 쪽 매수세도 확인되고 있고요. 시장 모멘텀 유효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기관 순매수 종목들 다음 종목분들도 좀 살펴보겠습니다.
어, 저희가 오늘은 또 이차전지 뭐 소재 관련해서도 많이 다뤘기 때문에 이번에 에이피알 쪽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 점 사팔 퍼센트인데요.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의료기기, 미용기기 관련주이잖아요. 이게 뭐 실적 기대감 때문인지 기관이 좀 담아내는 이유들 좀 부장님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우선 이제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신고가를 또 결국은 떴던 상황인데, 일단은 이제 실적이죠.
네.
뭐 최대 실적에 대한 부분의 기록에 대한 부분은 좀 계속해서 지금 얘기가, 근데 이게 어, 뭐 몇 달 전에 나온 건 아니에요. 에이피알에 대한 부분은 올해 최대 실적, 또 이제 그 실적에 대한 고공행진에 대한 부분은 어, 그 전부터 올해 초부터 얘기가 나왔던 상황이거든요. 이미 그런 부분을 주가가 좀 반영을 좀 마-, 미리 선반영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칠월 달 초에 주가가 또 신고가 기록한 이후에 조정을 받았지만, 이제 이 분기 실적, 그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오면서 다시 한번 앞서서 제가 시장 상황 들었을 때 분명 이제 실적 시즌으로 이제 유동성은 좀 바뀔 가능성이 있다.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어, 실적에 대한 좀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주가가 안 오르는 기업들 위주로 유동성이 들어올 거로 판단되고 있는데, 하지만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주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더 높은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매수가 과감하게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단순히 화장품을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이 메디큐브 쪽으로의 뭐 여성분들 많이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돼요. 메디큐브. 근데 이 뷰티 디바이스나 이제 화장품을 결합하는 어떤 그 화장품 기업 안에서도 새로운 사업을 모델을 지금 보여줬다라는 게 그냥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화장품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국내 쪽에서의 실적 아무리 좋아봤자 필요 없죠. 지금 이제 유럽 쪽과 이제 미국 중심으로 실적이 얼만큼 나오냐에 따라서 이 화장품 산업에 대한 기업에 대한 변별력이 굉장히 어, 틀려진다 볼 수 있겠는데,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일본도 그렇지만은 유럽, 미국을 중심으로 한 판매 부분은 우리나라보다 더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뭐 그러기 때문에 이 에이피알에 대한 어, 이 오늘 주가가 신고가를 기록했는데, 오히려 이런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기업들이 신고가를 기록한다면은 저는 신고가 자체가 매수 신호라고 좀 판단되거든요.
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음, 이런 말씀을 뭐 드리면은 뭐 진짜 에이피알도 그렇고 실리콘투도 그렇고 다른 종목들 뭐 삼양식품도 그렇지만 몇 년 전에 많이 올랐으니까 부담스럽다, 안 산다 했다 결국은 다시 한번 또 몇 배 가잖아요.
음. 네.
그런 부분의 관점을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어, 좀 재평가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판단됩니다.
음.